오 음, 날씨 어마무시하네. 나가 봅시다. 카페명가, 아마존. 아와디컵 라떼얀컵. 저의 아침 라떼가 왔습니다. 음, 맛있지. 문득 생각이 난게 며칠 전에 여자친구가 뿌펜이라는 식당을 가자고 하더라고요. 뿌펜 식당은 파타에서 야씨푸드 음식적으로 굉장히 엄청 유명한 곳입니다. 근데 여자친구가 가자고 했을 때는 주말이어서 사람이 엄청 많을까 봐 오늘은 평일이고 어, 그리고 지금 생각이 나기도 했고 그러니까 오늘 가볼 계획인데 중요한 건 그때 분명히 말했거든요 여자친구 본인이 사겠다고 뭐 우야, 든둥 커피 마시고 어, 집에 가서 여자친구한테 오늘 갈 거냐 한번 물어보고 간다 하며 또 뽀뺏 유명한 식당 촬영해 보겠습니다 วันนี้อากาศดีมากอสามารถเห็นเกาะสีช้างได้ด้วยนะโอ้กระนั้นโชคดีไม่มีหมอกเลยวันนี้นะโอ้ใช่ไม่มีหมอกคุณจําได้ไหมเมื่อก่อนคุณบอกว่าคุณอยากไปหลานปูแปนเมื่อไม่กี่วันก่อนอ๋อจําได้ฝนว่าจะเป็นคนเลี้ยงเองใช่โอ้ถูกต้องเลี้ยงเองใช่ใช่ช่เย็นนี้ไปไหมเย็นนี้เหรอออโอเคไปโอเคโอเค แล้วก็กินข้าวเสร็จแล้วก็ไปตกกุ้งด้วยเอตกกุ้งตกกุ้งใช่ตกกุ้งชอบตกกุ้งหรอใช่ชอบตกกุ้งโอโอเคโอเคไปได้โอเคโอเคน้ำผลถ้าขุณไปหลานปูเปนจะกินอะไรอกินปลาหมึกปูผัดพงกะหรี่แล้วก็ 맹가폰. 맹가폰. 응. 하하이, 희한하다. 이 친구는 그 해파리를 참 좋아하네. 남폰. 파이 나이. 똥파이, 티니, 마이 차이 러. 파 모터바이 리꼴. 모터바이 러. 파타야 롯디. 어, 아... 그래. 그래? 그래? 확실히 차가 안전하긴 해요. 근데 좀틴 끝까지 가려고 하면 저녁 시간에는 길이 막히는 것도 사실이거든. 맞아, 맞아, 맞아. 오토바이 타고 천천히 가지 뭐. 자, 똥 사이 모아 깐녹 오케이. 오토바이가 위험한 건 사실이에요. 장단점이 확실히 있는 이동 수단인데, 음, 진짜 천천히, 진짜 천천히 타고 가겠습니다. 혹시나 여러분들도 바타야에서 오토바이를 탄다고 하면 정말 조심히, 천천히 운전하시길 바랍니다. 와, 아직 5시도 조금 살짝 안 됐는데 차가, 어, 차가 왔으면 큰일 날뻔 했다. 여기 보이죠? 오토바이 사고 난 거. 진짜 조심해야 돼요. 여기가 뿌뻬입니다뿌뻬밥 뿌펜. 먹기 전에 어, 여자친구가 이 해변 좀 보자고 해서 잠깐 왔어요. 남 본. 응? 왔니? 매미 큰. 문메남 마세. <laughs> 찍나. 메남, 응. 메남 알라이, 메남 짜오프라야. 아이고, 여자분들은 사진찍기 바쁘네. <laughs> 배경 좋죠? 확실히, 쫌티에 내변은 파타야랑은 달라. 뭔가 좀 편안해. 또, 저는 이렇게 여자친구 사진을 찍어주고 있습니다. 찰칵, 찰칵. 남 본. 마, 마. 마, 우, 시워와. 푸, 툭덩, 마인. 마, 마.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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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구나. 아 근데 이 콘도는, 와, 얇아. 얇고 엄청 높아서, 아이, 물론 과학적으로 세워졌겠지만, 왜 이래 위험해 보이냐? 이 친구는 뭘 하시나? 아이고, 별걸 다 하고 계시네. 카말라 유캅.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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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칸랑 Okay. <laughs> 순하네. 서양 아, <나쭤네. 웃음> 할머니가 키우는 긴 같다. 산책시키러 나오셨네. 빠이 킹 카우나? 오케이. 빠이 빠이 빠이. 파이. 북펜으로 들어갑니다. 엄청 커, 진짜. 엄청 커. 파이두세 포드 마이? 오케이. 와우, 이거, 와, 킹크랩. <laughs> 미쳤다. 크기가, 와, 미쳤는데? 야, 얘는 이거 진짜 너무 크다. 와 장난 아니다. 얘는 랍스타. 오, 랍스타도 여러 마리 있다. 이거는 이제 알지? 크레이피식. 새우랑, 이거 뭐냐? 가자미냐? 전복도 있고. 회갑 파이돈 있는 라이마이카? 카코코카? 뭐가 있나? 새우다. 아, 전부 새우네? 어, 여기 물고기는 뭔지 모르겠다. 어쨌든, 내처럼 못생겼네. 그리고, 여기에는 뭐가 없고, 여기에도 생선이네. 와, 겁나 많다. 오오오, 개다, 개. 개. 나무가 니 아이씨, 내가 이거랑 똑같다고? 맞아. 람 따사람. 오, 저기 상어가 있다는데, 저기는 가서 볼 수가 없네. 어, 아무튼, 저기에 상어도 있대요. 남폰. 깜랑짜뻗만 메뉴가 이렇게 왔는데, 와, 진짜 커. 한 뺨. 두뺨 조금 더 커. 메뉴는 워낙 많기 때문에, 뭐, 이걸 다 설명은 못 드리겠고. 여기 오실 수 있는 구글 지도 링크를 제가 남겨놓을 테니까, 거기에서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아오코 파투커리는, 안니빠무카빠무는뚜아 레오코 카우파 탈레 깡. 레오코 야킨 안니 사이마이 응. 오케이, 아오 안니 카 레오코 야킨 안나이. 응, 어. 아오 안니 카 폭제로는 안빠오는카 무악기 파나간 푸딸라이 이렇게 대형 식당에서 무조건 이렇게 현금만 받는다 와 이거는 뭔가 많이 잘못된 거 같은데 응 얼마 티니ี่มั้ยค่อยมาที่นี่หล แล้วก็บรรยากาศที่ด้วยตื่นเต้นมากเลยดูรีวิวหลายคารั้งแล้วอยากมาที่นี่มากอ๋อจริงเหรอรโอเควันนี้กินเยอะๆนะโอเคสุกสุกเปิดเปิดเปิดแล้วว้าวสวยอยู่นะพิมมอล<น>วันนี้ได้ใช้ประโยชน์แล้วอ๋อลงปลาอยู์ประโยชน์ไม่ใช่ประโยชน์ปลาอยู่ประโยชน์นอ๋อฉันก็หมายสมมติว่าแป๊มหนึ่ง 이게 진짜 헷갈리는 거거든요. 방금 어 여자친구가 말한 게이 말이에요. 브라요 제가 헷갈리는 게이 브라요 이거고 브라요 까브라요 무언가는 차이 로ไม่เ 어. 소리도 사เหมือ 그러니까 브라요 이거는 어 활용하다 이 말이 되는 거고 브라요 그렇게 하면 문장이 되는 거고. 내어고남봉란니 매미 매갑니 야짜이마아시이마 매미 위티. 일단 음식이 도착을 했어요. 볶음밥이랑 이거 뭐냐? 이거 아뭐 새우 같은 거 그런 거랑 볶밥 봉커리. 그다음에 오징어. 음식 한 개가 더 와야 되는데 음 먹고 있으면 오겠지 뭐. 인여여. 일단은 밥부터 좀 떠서 여자친구 좀 주고. 어 왔다. 자, 자남편 음식 한 개가 더 왔는데, 이게 뭐지? 남포 아니, 아한, 알라이. 팟 허이, 롯. 팟 허이, 롯. 어, 그래? 오케이, 끼니 음. 여. 그리고 이 정체불명의 새우, 뭐지, 개? 몰라, 이런 것도 한개 갖다 주고. 싸이, 음. 고 바쁜, 커리, 고 알로이나. 인 두, 어이 이렇게. 나도, 뿌, 바쁜, 커리. 이렇게 살포시언지가 진짜 맛있거든, 이렇게 먹으면. 여러분들도 식사 꼭 챙겨 드세요. 음. 알로이마. 알로이마이? 알로이. 잘 났니, 음. 알로이, 아, 아. 알로이? 이번에는 파을 한번 먹어봐야지. 아, 여기다가 탁, 아, 탁 찍어서. 음. 아까 마이도 찍는다. 음. 로차 알로이바. 파타야 여행 오시면 은 여기 푸펜 식당은 한번쯤 꼭 와보세요 가격이 좀 비싸다면 비싸기도 한데 따지고 보면 그렇게 또 비싼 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어 감당할 수 있는 금액? 그러니까 혹시나 파타야 여행 오셨을 때 시간 괜찮으시면 여기 푸펜에서 식사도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음. 이것도 이렇게 뜯어가지고 이 팔만 음, 다시 한번. 음. 집어서 여자친구도 매여야지 자, 남폰. 음. 오케이, 마이. 오케이. 다시. 오, 빠본거리딱 올리고. 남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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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와 뒤진다 진짜. 야 이거를 어떻게 촬영을 안 하겠노 이거를 밥 먹다 말고 뛰쳐나올 수밖에 없어요 배경이 이래 어떻게 안 뛰쳐나오나 와 미쳤는데 이건 사진으로 남겨야 된다 임레올 어. 나자긴 뱀이 꺼는 판화 지금도 여친은 본인이 사는 걸로 알고 있을 거예요 근데 어떻게 제가 그냥 얻어먹겠습니까? 뭐, 이 50바, 100바 다는 것도 아니고, 제가 계산하는 게 가장 아름다운 장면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야, 진짜 평일인데도 이렇게 사람이 많구나. 저게 우리 건가? 얼마 1784바. 니 <목소리도> 값? 나가 토라이. 아, 무야기판 젤로이 110바. 펭펭. 펭있 거의 2000네. 네. 근데 긴 알로이 알로이 레오 차이 มั้ย?ก็สําคัญ이ัน 오케이 스캔 돼 스캔 알로이. 어. 온 하이 폼เห 마이 어. 아, 마 아, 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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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이, 메 라이. คนละ크흥ก็ไ 아, 무슨 콜라 크이야 무슨 아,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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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담스러운가 봐요 본인이 사겠다고 했는데 제가 그 영수증 뺏어서 계산해 버리니까 จผูดั้มสรุปหรือเปล่าแต่จะโอนให้ไม่ได้เก็บใจโอ้โอ้ไม่เป็นไรไม่เป็นไรถ้างานก็ขูนใจตกกูโอเคไหมโอเคโอเคกีลพี่มูนขอโทษจริงๆบอกก็อิ่มมากนั่งไม่ได้เลยวันนี้ไม่ไปตกงกูได้ไหมเปลี่ยนเป็นมะเรือนหรือพรุ่งนี้ก็ได้โอเคโอเคโอเคโอเค

여기거든, 여기 자, 틈래요 <laughs> 홈, 하, 란, 떡궁, 레요 대, 마이차이, 떡궁, 왔니 크랑나, 코이, 마, 이, 강 능, 나 티미라 차이, 티니 <laughs> 나, 자 싸, 농나 두, 촘, 닌, 능, 오케이, 마이? 오케이, 오케이. 응. 여기가 뭔가 재밌어 보이더라고요 일단 응, 오늘은 응. 맛배기로만 잠깐 볼까? 음, 응. 이런 식으로 물 색깔은 청푸른색이다. 여기 재밌을 것 같아. 한 분이 맘리인가. 내가 좀. 콜라 타올래요, 콜라. 아, 한 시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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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 분위기가 좋은 것 같아. 요 저번에 제가 여기를 잠깐 소개시켜 드린 적이 있거든요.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여기랑 뿌뺀 제가 구글 지도 링크 영상 설명란에 남겨놓겠습니다. 여기 진짜 분위기 좋아요. 여자친구랑 저는 여기 자주 와서 이렇게 산책도 하거든요. 여기 이렇게 보시면은 산책로도 잘 되어 있고, <laughs> 운동기구들도 있고. 어, 깜나가이매 제가 요야하네 그래? 그래, 해, 해, 해. Ồ, kẽng nhá ô tại sao nó Yang, Yang, bữa lài rồi 십 분. 오케이. 저기 봐, 저기 테이블이랑 의자, 저기도 캠핑 테이블 의자, 저기, 저기, 저기 전부 다 캠핑 테이블이랑 의자야. 제가 여기 자주 오면서 이 태국 분들 앉아 있는 거 보니까 저게 탐나는 거예요. 그래서 저번 영상에서 이런 캠핑 의자랑 테이블이 사고 싶다고 한 거거든요. 우야 둔둥? 어, 저는 요렇게. 태국에서 여자친구와 하루를 보냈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 여기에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이렇게 웃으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 다음 영상에서 도 뵙겠습니다. 안녕. 안녕. <laughs>